하나님 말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온천이 될 것이며 승냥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하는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지난 주일 설교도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마침내 숲이 되리라. 성령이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성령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니. 오늘 말씀도 비슷한 말씀이죠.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희망을 잃어버리고 포로된 조국 백성들을 보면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희망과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신 이것이 우리에게 산 소망을 준다 그랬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어떤 내일이라든지 또 희망이라든지 소망이 있는 사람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유태인들이 음, 히틀러 나치 치하에 그 죽음의 수용소에 갇혀 있을 때 거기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을 연구해 보았어요. 그런데 이제 세상의 소망, 어떤 돈이 많고 자식이 잘 되고 건강하고 이런 평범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거기서는 그런 소망이 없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다 죽었는데 이 정신적이고 영적이고 어떤 의미를 찾는 그런 소망을 가진 사람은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빅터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은 거기서 의미요법을 발견했어요. 사람은 에, 자기 자신이 하는 일과 미래에 대하여 보람과 의미를 느낄 때 그 희망을 간직하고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감옥에 죄수 한 사람은 그 감옥 밖에 별을 보고 시를 노래하고, 그리고 이 감옥 밖에 이 들풀을 보면서 아주 그 생, 생명력 있는 삶의 의지를 느끼게 되고, 그리고 그 감옥 안에 들어오는 어떤 생쥐라든지 이런 벌레들에게 밥을 먹여주면서 그런 의미를 느끼게 되고, 그리고 이제 감옥 안은 햇빛이 비치지 않기 때문에 낮에 한 줄기의 그 햇빛을 받아서 거기에서 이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피부암에 걸려 죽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이 피부가 햇빛을 받아야 되는데 햇빛을 많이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은 소망, 희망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그래서 교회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 그래서 오늘 구약 성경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소망을 주고 한 것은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고 또 숲이 되리라. 오늘 여기도 보니까는 여기 광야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광야와 메마른 땅은 기뻐할 것이 없잖아요. 그리고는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아, 이렇게 삼 절에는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우리 복음성가에 보면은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자 부하게, 이런 복음성가 가사가 있어요. 호산나 호산나. 약한 사람은 강하게 되는 것, 건강하게 되는 것이 소원이에요. 건강한 사람은 병든 사람의 그 아픔은 몰라요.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은 너무 병으로 시달리니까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 해가지고 이 부부가 첫 번째는 실패, 두 번째로는 함께 자살하는 이런. 오늘 <clears throat> 여기 오 절에는 보니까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오늘 맹인의 소원은 눈을 뜨는 것이죠. 아, 심청전에 보니까는 자기 아버지 심학규는 맹인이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눈을 뜨기 위해서 공양미 삼백 석에 딸이 이제 몸을 팔아서 인당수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용왕에 가가지고 이제 황후가 되었어요. 이제 맹인들을 다 불러가지고 잔치를 했는데 보니까는 자기 아버지의 목소리. 그래서 심청이가 아버지, 내가 아버지의 딸 심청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심학규가 어디 한번 보자. 네가 진짜 내 딸이냐 하고 깜짝 놀라가지고 눈을 떠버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 맹인은 눈을 뜬 것이 복음이고, 배고픈 사람은 빵이 복음이죠. 빵. 굶주린 사람. 못 듣는 사람은 귀가 듣는 것. 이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아, 요즘 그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장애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과거에 그 황우석 박사가 줄기세포를 통해서 아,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희망을 줬는데 그것이 이제 사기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고, 아, 지금도 아, 이제 사이보그라 해가지고 이 사이버하고 아, 오르가니즘, 그러니까 사람과 이 보철이 결합해가지고 에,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에, 걸을 수 있고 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에, 그래서 우리가 이 핸드폰 같은 경우도 우리 몸의 그 일부와 같이 이렇게 사용되는 거잖아요. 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 휠체어를 탄 장애인에게 물어보니까 이 걸어 현대의학으로 걷기란 어렵다는 거예요.
이제 어떤 사람은 거기다가 에, 로봇을 달아가지고 에, 이렇게 에, 하기도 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다리가 없는 사람들은 이제 그 쇠다리 같은 걸 박아가지고 걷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제가 처음에 목회를 할 때 그 여자 자매 한 분이 다리를 못 걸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등에 업고 교회에 앉, 앉혀놓고 어머니는 가버려요. 그러면 그 딸은 밤새도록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 기도와 찬송 소리 옆에 사택이 있어서 다 들리는데 너무 애절해요. 그분이 언젠가는 목사님 여기 그때라고 하는 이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뛸 것이라고 했는데 이때가 언제입니까? 자기도 아마 걷고 싶은 그런 욕심인가 봐요. 오늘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오 장을 영어 성경에 보니까는 Sion's joyful future 이렇게 써있어요. 시온이 즐거워한다 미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시온인지 시온주의다. 오늘 이스라엘은 빼앗겼던 땅을 찾고 하나님이 자기들을 선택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땅을 아주 거룩한 땅이다 해가지고요. 그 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하여 여자들도 군대에 가고 그 땅을 뺏고 뺏기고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는 모리아의 성전도 있고 이슬람 성전, 그 또 서로 이렇게 싸우는 그런 피비린내 나는 그런 전쟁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란 말은 실제로 그런 땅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은 그 황무지를, 광야를 개간을 하고 멀리서부터 그 강물을 끌어들여 가지고 개간을 해가지고 그 땅을 스프링클러를 통해서 화해 꽃 농장을 만들기도 하고, 사해 바다라고 하는 것은 소금 바다잖아요. 이제 근데 이제 그걸 죽음의 그 바다라, 말 그대로 죽을 사자 사해. 거기 가면 이제 소금이기 때문에 사람이 둥둥 떠요. 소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소금기가 우리 몸의 피부에 좋기도 하고 또 건강한 그런 광물질이 있는 곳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 여기 사 절에는 보니까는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대신 보복해 주시고 심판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분이고 우리를 지키시고 구해 내주신 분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 마음을 굳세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마지막 십 절에 보니까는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는 이 슬픔과 탄식이 다 사라지고 어, 영영한 기쁨과 희락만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에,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코로나도 아, 이 위기도 극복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늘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참으로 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고 메마른 땅과 같고 참으로 약한 손, 또 떨리는 무릎, 그리고 보지 못하는 맹인과 같고 귀가 안 들리고 또 걷지 못하고 이렇게 할 때 귀도 열리고 눈도 열리고 그리고 뛰기도 하고 이렇게 강하게 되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기적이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의 얼굴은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얼굴은 우리의 전도지와 똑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사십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 그랬습니다. 그 광주 한빛교회 목사님은 그 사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보니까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는가 몇 주 동안 이제 예배도 부목사님한테 드리게 하고, 아, 이렇게 한 두 주 계속 그러고, 또 광주 무돌교회 그 김민호 목사님이라고 그분 아들이 죽었는데 이번 주 보니까는 이제 거기도 부목사님이 설교하고 자기는 이제 축도는 이렇게 하고 한 주간 또 기도원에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에, 참으로 어, 얼마나 참 충격이 에, 크겠어요. 아, 참으로 이십 대 젊은 아들이 에, 오늘 우리 앞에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 닥칠지라도 우리는 무슨 경우에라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는 오늘 거룩한 길, Sion's joyful future, 아, 이렇게 광야가 메마른 땅이 그리고 약한 손을 강하게 해주고, 아, 영영한 희락과 기쁨이 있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저희 어머님이 <clears throat> 아, 따라서 저도 교회를 에, 이렇게 다니고, 아, 이 사람이 에, 한번 가는 길인데, 에, 그 제가 나이가 육십이 넘고 그래도 애기같이 늘 에, 걱정하고, 어, 우리 집사람은 뭐 내가 오나 안 오나 잠을 잘 잔대요. 우리 어머님은 늘 밥을 먹었냐, 또 어디에 늦게 오고 그러면은, 아, 또 기다리고 또 전화하고, 그리고, 아, 그전에는 이제 딸들은 전화를 잘 하는데 제가 전화를 잘 안 하니까, 아, 늘 서운해하시고, 이, 그, 마음에 서운하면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에, 그렇게 하고. 그 뒤로부터는 이제 매일 한 번씩 전화도 하고, 어, 그랬는데, 에, 어머니가 늘 기도하시는 어머니, 에, 때로는 단호하기도 하고, 때로는 인자하기도 하고. 아, 그래서 이제 저희 사남매 자녀들이 다, 음, 동생들이 더 잘 살고, 그래서 어머니의 덕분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머니가 또 저희 집에 있으시면서 때로는 그 주방이나 거실에서 막 똥도 싸고, 어, 그러면 이제 자기가, 아, 그 실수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미안해하고, 어, 미안해하고 또 빨리 죽고 싶다. 그래서 뭐 방문 요양도 하고 또 딸들은 재활을 해가지고 건강하게 되면 좋겠다 해서 별것을 다 하고 전동 침대, 에, 이동 변기, 에, 휠체어 뭐 모든 걸 다 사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집사람이 이제 자꾸 이제 병원에 안 좋으면은 모시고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계획으로는 이제 요양병원으로 모시려고 다 그 소견서도 띄워놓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 중환자실에 어머니가 이제 머리에 이제 혹이 있어가지고 음, 그것을 이제 그 수술을 할 수 없는 그런 자리라고, 위험한 자리. 그래서 약으로 아산병원 약을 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이제 커지게 되니까는 이 뇌를 눌러버리니까는, 아, 이 정상적인 이제 사고를 못하니까 치매가 되기도 하고, 아, 또 식사도 못하게 되고, 에, 그래서 이제 몇 주, 어, 아, 정도 이렇게 숨만 쉬고, 예, 이렇게 하다가, 아, 이제 그 인공 삽관과 인공호흡기 그것을 해야 되느냐 이런 것을 의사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무엇인가 말했더니, 음, 그것을 한번 이게 삽관이나 인공호흡기를 하게 되면은 할 수는 있는데 뺄 때는 빼면은 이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 이거 함부로 뺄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하루에 이십만 원이면 막 뭐 돈이 뭐 몇 억이 이렇게 집안도 망하고 또 몸도 상하고 다들 그 후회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이 형제 중에 효도한다고 막 그걸 주장해버리면 아주 성가실 일이, 본인 우리가 목에 알사탕이 끼었는데 그것이 계속해서 고통스러워 같은 그런 것인데, 어젯밤에 이제 위험하다고 해서 임종전 면회를 코로나 검사를 하고 와서 이렇게 그 하루 정도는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그 혈압이 구십 이하면 이제 좀 위험하다고 해서 어제 보니까 칠십칠인가 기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집에 오니까는 또 금방 전화가 왔어요. 아, 맥박이 늦어져 가지고 위험하니까 빨리 오라고. 그런데 오다가 숨질 수도 있다고. 그래서 가봤더니 그 신경과 의사가 하는 말, 어머니가 아, 아들과 며느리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면회를 하고 아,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해서 어제 보니까 이 발도 아주 다 죽었더라고, 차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제 밤에 돌아가셔서 이제 그 오늘이 상하고 내일 오전에 출상하니까는 이틀밖에 아니에요. 오늘밖에 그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참 오래 끌지 않고 이렇게 피해를 끼치지 않고 가신 것 같아요. 그 목포 남북교회 그 최창현 목사님도 자기가 어머니를 십오 년 모셔봤는데, 음, 한 번은 그 어머니에게 바나나를 이렇게 숨겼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바나나를 먹으면 어머니가 똥을 싸고 그러니까. 그래서 돌아가신 후에 이제 그것이 이제 후회가 된다는 거예요. 하, 내가 바나나를 숨겼다. 참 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해서 다 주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 마지막 또 잘 편안하게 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만사, 죽은 사람을 위해 지은 그 글 이제 간단하게 쓰고 또 사진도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리고 또 알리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우리 사람은 반드시 죽는 것인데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부활이고 또 그것도 하나의 축제다. 이청준, 장흥의 이청준의 작품 중에 축제라고 하는 소설과 영화가 있어요. 이 축제라는 것은 죽음을 그 소재로 해서 지은 그 영화예요. 그 소설이 축제. 그래서 우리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축제다. 그래서 이제 그 장례식장에서 화투치기도 하고 막, 아, 이 죽음, 슬픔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너무 어, 기쁘면은 울기도 하고. 그래서 이, 이 슬픔과 기쁨이 둘이 아니라 하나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도 기뻐할 수 있는 이런 경지, 이것이 돼야 되고, 오늘 성경에 영영한 희락과 기쁨이 오면은 슬픔과 탄식이 다 달아나리로다.
오늘 참으로 우리 모두도 언젠가는 한번 이 죽음을 맞이하게 될 텐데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위로받고 오늘 제목, 설교 제목 말씀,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주님이 우리의 약한 손을 강하게 해주며 우리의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해줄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굳세게 해주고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고 귀를 열게 해주고 그리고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뛰게 해주고 이런 축복을 주님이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